엑스컴 다시 할까 생각 중인데 요새? 엑스컴? 엑스컴 어때요? 그냥 처음부터 다시. 별로야? 별로면 말고. 용과 같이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. 그 용과 같이에 그 배우들 나오잖아. 나 되게 이쁘더라. 그 뭔지 알죠? 거기 나오는 배우들. 아니야, 거기 그냥 그라비아 배우분들도 나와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나 한번 하고 싶었어. 그 의진 그분인가? 이거 뭐 이렇게 풀반응 깔끔했냐 나?
생성까지 30초.
방금?
뭐라고? 안 들려. 듣고 싶지도 않고.
우선 라인 오자마자 쓰레쉬 한 대 때려주는 모습. 네, 거리가 나오면 계속 때려야 됩니다.
퍼스트 블러드.
이게 됐던 게 아까 풀 뺐죠?
장난하는 거야.
징크스 너프되기 전에는 준수한 편이었는데 지금은 센 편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? 제 생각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매한 것 같아요. 그냥 애매한 거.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?
울트라.
아, 못 맞췄다.
가만히 있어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얘네 인생 망했는데? 몇 라인 타는 거야? 한 3라인 탄 거 같은데 방금? 아니 쟤네 복귀했는데도 라인 타고 있네? <laughs> 야, 진짜 게임하기 싫겠다.
어머, 어쩌나. 일부러 그랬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된다 쟤네 라인전 이제. 징크스 괜찮네? 쓸만하네 아직?
누굴 칠 차례였더라?
전장의 지배자.
말랑이라니 너무 좋아.
더블 킬.
어떡하냐 쟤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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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. 131 130 뭔데? 왜 이렇게 130 131 이렇게 당당해 이 친구들. 조금 양심의 가책을 느껴줘 친구들. 게임은 이겨줄 테니까.
내 배 정말 많이
아니 이거 이게 이렇게 돼야 되나? 아니 무슨 스택이 아무것도 없냐 얘는? 야, 이거 이긴 게임 아니네?
웃어봐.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.
아니 뚫고 나가라고. <laughs> 아니 그렇게 가면 우리 못 가잖아.
지금 바닥치는 거야? 어리석긴.
제압되었습니다.
아우 나 진짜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핑만 찍지 말고 게임을 좀 해봐라 게임을.
아, 몰라. 그냥 그런 게 왜 필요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룰루는 잘한다 그래도. Supporting 되게 잘해준다 아까부터. 아 얘들아 좀 오라고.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나 진짜 와 나 혈압 올라 뒤질 것 같아. 와 진짜 심하다. 어우 <laughs> 미칠 것 같다 진짜. 아 그만 와 빨리. 저기 저거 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스마 잘 써?
전설의 추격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쓸 리가 있지.
이게 잘 안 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! 아, 야, 저거 안 죽어? 아우, 아깝다. 끝났나, 게임? 아깝다. 좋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진짜 대단하다, 세 명. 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진짜. 야, 진짜 셋 다 대단하다, 너네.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야, 진짜 못한다. 아, 진짜 못한다, 너네 세 명 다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노아 선수도 약간 올라오고 있던데, 그 KT 원딜이죠, 노아가. 노아가 나랑 친추돼 있던데? 근데 친삭했더라? 좀 서운하더라.
슬슬 피해를 주지.
고맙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드가 되게 잘해준다.
처형되었습니다.
내가 쫓아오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아유, 뭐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다 안 돼, 이거. 뭐. 야, 얘 진짜 잘하는데, 사일이? 우리 레쉬는 뭐하다가 3레벨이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런 게 왜 필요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얘 뭐하는데 3데스를 박았어, 2레벨에. 내 성장 자체는 안 말리고 되긴 됐거든? 지금 카이사 좀 많이 컸다 뿐이지? 내 성장은 잘 됐거든? 야, 쟤 왜 계속 위로 올라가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만히. 보긴 뭘 해?
학살 중입니다.
아, 답답해, 정글 서포터. 어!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라고?
저쪽 계속 내 쪽에 안 붙어야 될 때 붙는다? 아까 전에 얘 나 붙었던 것도 위쪽 싸움 붙었어야 되는데 위쪽 안 붙고 아래쪽 붙고 계속 그런다?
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좀 웃어보실까?
아, kiting 좀만 더 잘했으면 방금 얘 스펠은 하나 뺐겠다. 죽이거나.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? 느껴지는데 내가 잘하는 게 나 왜 이렇게 잘하지? 루난 고연포 쪽 가는 게 탱커 없을 때 kiting하기 되게 좋아가지고 그 playmaking하기 되게 좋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트리플 킬.
Quadra kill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펜타킬. 남
이겼다. 적팀이 되게 못한다니까요 지금? 느껴져요.
미쳤다고?
이게 마우스 빵점짜리 아이디인데 그냥 적팀 못하는데? 내가 뭐 얘네들을 뭐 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얘네들이 못하는데 지금.
전설의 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
지금 말이 되냐고 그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말이 되냐고 이렇게 뒤지는 게.
제압되었습니다.
몇 명 있었던 거야? 카이사랑 샤코랑 은지 두 개로 왔구나? 에라이씨. 아, 빨리 끝내자 게임. 더 하기 싫어.
아,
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가인 있는데? 못 봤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큰일남. 큰일남이 아니라 왜 우리는 사람이 없지? 이게 뭐 했어? 그럼 같이 와서 끝내면 안 되냐? 아씨 답답해. 아까부터 이겼는데 왜 이렇게 게임 질질 끄냐? 답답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.
더블 킬. 적의 억제기가 재생 중입니다.
아, 나 진짜 너무 답답해 게임. 아니 미드 가면 아까부터 끝나는 게임인데 왜 미드를 안 하는 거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이런 답답함을 느끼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화만 내고 있을까? 다 이긴 게임에서? 행복하게 게임합시다. <laughs> 게임이 좀 기까지 답답해도 행복하게 게임합시다. 아니 비비는 것도 아니고 이기거든, 이겼거든. 근데 애들이 지들이 잘한 줄 알고 노는 이 느낌이 난 너무 싫어. 진짜 끝낼 게임인데 뭔가 그 노느라 안 끝내는 느낌. 근데 이렇게 지면 진짜 기분 개 안 좋은데 진짜. 제일 싫어 이렇게 지는 게임이.
전장의 지배자.
끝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깜짝아.
학살
뭐야, 야, 왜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갔어? 나 못 때렸어 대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힐 못 썼다.
전장의
오, 이겼다. 근데 게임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.
이겼다. 근데 뭔가 너무 찝찝해, 이 게임. 너무 찝찝해.